나의 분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할렐루야. 자녀와 함께 드리는 온라인 밤기도 넷째, 넷째 날 저녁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렇게 바울 사도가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여러분 영과 진리로 드리는 그 자리, 음, 예배하는 그 자리가 성령님을 만나는 자리고, 또 가정제단 그 자리가 여러분의 축복의 자리인 줄 믿고 함께 밤기도에 참여한 여러분을 모두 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 교재 이십오 쪽에 있습니다. 이십육 쪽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이렇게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곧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까버리시다. 예. 우리 네 번, 네 번째 날 밤인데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우리 끝까지 밤기도 함께 따라오시고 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그대로 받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그림에 비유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그림에 비유하죠. 어떻게 밑그림을 그리고 어떻게 구도를 정하고 어떻게 채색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지죠. 우리의 인생 내에 많은 사람들이 계획을 합니다. 이십 대에 뭐 하고 삼십 대에 어떻게 하고 사십 대에 어떻게 하겠다. 밑그림을 그리고 인생을 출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높이 보고 멀리 봐야 합니다. 크게 보고 멀리 보아야 한다는 거죠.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높이 보고 멀리 보아야 한다. 이것이 전체를 볼 수 있는 안목이라는 거죠. 여러분, 지엽적인 작은 것으로부터 큰 부분까지 전체를 보기 위해서는 높이 그리고 멀리 보아야 전체적인 안목이 보이는 거죠. 우리 리차드 바크라고 하는 사람이 갈매기의 꿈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우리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 이런 표현을 사용했죠. 여러분, 멀리 보기 위해서는 높이 올라가야 합니다. 인생에서 멀리 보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지엽적인 작은 것을, 작은 것에 너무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온 힘을 다해 짜내 대항하기보다는 할 수 없는 일은, 일에 대해서는 그냥 지나가게 내버려 두는 거죠. 변화될 수 있는 것들을 변화시키고 도저히 변화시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수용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 남편, 여러분은 여러분의 생각대로 여러분의 성격을 고쳐보려고 해도 되던가요? 안 되죠. 그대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큰 그림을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높이 보고 멀리 보아야 하고, 그리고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큰 캔버스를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위에 종이를 어, 올려놔야 되기 때문에, 큰 종이를 올려놔야 되기 때문에 큰 캔버스를 준비해야 합니다. 큰 캔버스가 준비되면 큰 종이를 그 위에 올려놓지요. 여러분, 그 다음에는 무엇을 준비하겠습니까? 다양한 그림 도구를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재료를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다양한 물감을 준비하고 세밀한 붓에서부터 큰 붓까지, 널찍한 붓까지 다양하게 구입해서 그림을 그리려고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작은 그림을 그릴 때는 여러분, 작은 종이만 있으면 됩니다. 적은 재료만 있으면 됩니다. 준비할 것이 별로 없이, 굳이 멀리 볼 필요도 없이, 높이 올라갈 필요 없이 작은 그림을 그리는 데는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그리면 되죠. 잘못 그리면 찢어서 내버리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 각자의 그림을 다 그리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크게, 어떤 사람은 거창하게, 어떤 사람은 소박하게, 어떤 사람은 그리다가 미완성으로 그렇게 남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어떤 게 큰 그림일까요? 크게 그린다고 큰 그림일까요? 여러분, 큰 그림은 작은 그림이라고 할지라도 그 작은 그림이 작품이라고 한다면 그 작은 그림은 참으로 소중하겠죠. 반대로 큰 그림이라고 할지라도 작품성이 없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감흥을 불러일으키지 않는다 그러면 비록 큰 그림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한낱 지저분한 낙서에 불과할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옆에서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세상에서는 크게 보이는 사람, 큰 사람으로 보이는 그 사람 옆에 가까이 가보면 여러분, 전혀 그 사람에 대한 감흥도 향기도 없는 한낱 낙서와 같이, 한낱 낙서와 같이 불과한 그런 삶을 살다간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적으로 볼 때 내세울 것 없고 특별한 업적을 이룬 것도 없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 곁에 가서 향기가 나는 작품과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누구의 인생이 진짜 큰 그림의 인생이겠습니까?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 누가 그리냐에 따라서 그 그림은 달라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내 인생은 내 자신의, 자신의 인생은 내 자신이 스스로 내 그림을 그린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 자신이 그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디자인해 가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구도를 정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내용을 하나님이 그려가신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자신을, 내 인생을 디자인해 가시는 것, 그리고 그려, 그려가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내 인생을 작품처럼 아름다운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신뢰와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을 당당하게, 때로는 구겨져도, 때로는 우리의 삶이 흙탕물에 튀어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다운 작품으로 그리고 우리를 디자인해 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지 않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이 그려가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 여러분 그 믿음으로 한 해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시는 인생의 큰 그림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가장 소중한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할까? 세 가지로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무엇을 가장 소중한 가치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림을 크게 그려주실까라고 하는 겁니다. 첫째는 우리 모두가 어디를 가든지, 저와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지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주의 중심입니다. 우주의 중심과 시간과 장소의 주인, 중심이시죠. 그래서 그 중심에 맞춰 살아가는 삶이 여러분 가장 귀한 믿음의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오늘 일 절을 말씀을 보시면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실로로, 실로에 옮겨와서 거기에 회막을 지었다, 세웠다 했습니다. 실로로 하나님의 회막이 옮겨지기 전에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것이 길갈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길갈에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총사령부가 존재했던 길갈에 여호와의 회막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을 데리고 요단강을 막 건넜을 때 거기가 첫 번째 장소가 길갈이었고, 그리고 거기가 가나안 정복의 전진기지요 총사령부가 있었던 곳이 길갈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던 동서남북으로 정복해 가면서 정복하고 돌아와서 길갈에 모여서 그들이 함께 기뻐하고 함께 제사를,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함께 영광을 들려, 드렸던 자리가 길갈이었습니다. 길갈에서 점점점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아이성을 점령하고 하나, 가나안 땅 본토로 점령해 들어갑니다. 더 깊숙이 가나안 땅 깊숙이 점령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시 길갈로 돌아온다는 것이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길갈에서 실로로 옮깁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옮겨와서 회막을 거기에 세웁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기에 두고 회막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중앙본부를 이제 길갈에서 실로로 옮기는 거죠. 실로라고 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실로는 종교와 군사와 정치적인 인재의 중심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신앙에 그게 무게중심이 실로로 옮겨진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삶에 그들이 장소를 옮겨서 제일 먼저 한 것이 회막을 세우고 하나님의 성전 회막을 그곳에 생겨서 세워서 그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가나안 땅을 점령해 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진정한 정체성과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옮겨 다닐 때마다, 우리가 장소를 옮겨서 또 다른 곳으로 옮겨 다닐 때마다 그 장소의 중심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고 우리 모두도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어디를 가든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옮겨지면 옮겨지는 대로, 장소가 바뀌면 바뀌는 그곳으로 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그림을 새롭게 그려갈 것입니다. 새로운 장소로 우리가 옮겨가서 그, 중, 그 장소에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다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새롭게 디자인해 간다는 거지요. 새 학기를 맞이해서 우리 혹시나 우리 친구들이 새로운 장소로 새로운 학교로 삶의 중심이, 무게중심이 옮겨갈지도 모르고 옮겨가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삶의 중심이 옮겨간다 할지라도 옮겨가는 그곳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낼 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곳에서 그, 그 사람의 인생의 그림을 하나님께서는 그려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그림을 그려갈 때 가장 중요한 소중한 가치는 우리가 옮겨 다닌다 할지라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인생의 그림을 그릴 때 두 번째로 소중한 가치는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는 것. 꿈을 멈춰서게, 꿈을 멈추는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 실로 땅의 모든 근거지를 옮겨왔습니다. 모든 무게중심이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잠시 그 실로에서 안주하고 있습니다. 정복전쟁을 수행하지 않고 실로에서 안주하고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여호수아가 질책을 하죠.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아직 그들에게 점령해야 할 땅도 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들에게 자신들이 살아갈 거주할 땅을 아직 분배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실로에서 움직이지 않고 꼼짝 않고 안주하고 있는 겁니다. 백성들이 안일하게 잠시 주저앉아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여호수아가 질책하는 거죠. 언제까지 여기에서 앉아서 지체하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인생에 가끔 작은 성취를 합니다. 작은 성공의 경험을 합니다. 작은 성취와 성공의 경험이 때로는 진정한 하나님의 꿈에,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성취로 인하여 만족하고 거기에 안일함, 안일함 속에 잠시 머물러 있을 때는 하나님의 비전이 늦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때로는 작은 성취와 작은 성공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이스마엘을 낳는 순간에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에 대한 꿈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로 인하여 십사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지체되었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아들의 성취가 늦어져 버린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실로에 오기까지 많은 정복 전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승리를 이루었고 성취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 승리로 인해서 그들은 전쟁의 피로감과 성취감이 그들에게 안주하게 했던 거죠. 전쟁을 많이 수행하다 보니까 피로감이 쌓였고 그리고 그 성취, 성공, 그것에 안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큰 그림은 완전한 가나안 땅의 정복에 있었죠. 그리고 그런 후에 자신의 백성들이 각 지파별로 골고루 나누어서 진정한 신정정치, 신정국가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의 꿈을 알았기 때문에 언제까지 여기 앉아서 안주하며 작은 승리에 도취하여 여기 안주하겠느냐, 언제까지 지체하겠느냐, 이렇게 백성들을 질타합니다. 꿈과 비전은 우리로 하여금 현실이 아닌 미래를 바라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꿈과 비전은 계속해서 미래를 바라보게 하는 거죠. 꿈과 비전이 없거나 잠시 우리가 잊어버릴 때는 우리는 현실에 안주하게 됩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이쯤 하면 내 할 도리를 다 했다, 이렇게 스스로 안주해버리는 거죠. 그렇게 타협하고 현실과 타협하는 그 순간 우리의 인생의 그림은 그리다가 마는 미완성의 그림, 미완성의 삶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꿈과 비전은 이 땅에서의 삶의 성취와 성공 훨씬 그 이상입니다. 더 원대한 꿈과 더 영원히 영원까지 있다 하는 영적인 꿈과 비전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꿈이죠. 그곳에서 하늘 아버지와 영원히 함께 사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진정한 꿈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에 그려야 할 가장 큰 그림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할 큰 그림은 바로 영원까지 있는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고 그렇게 함께 그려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 소중히 여겨야 할 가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순종함이 없이 우리의 인생의 큰 그림을 결코 그릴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의 질타로 다시 정복전쟁을 향하여 이제 나아갑니다. 그들이 차지하고 그들이 차지하여야 할 각 지파가 살 땅을 그들이 그리로 나갑니다. 일곱 개의 지파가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했기 때문에 가서 너희 지파의 대표 세 사람을 선정하여 가나안 땅을 두루 다니면서 가서 자신들의 백성이 살 그 땅을 그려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려온 땅을 여호수아에게 가져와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실로에 있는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겠다. 육 절과 팔 절과 십 절에서 똑같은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살 땅을 그려오되 여호수아에게 가져와라. 그러면 내가 실로에 있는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에게 자신들이 그려온 그림대로, 만약에 그 지파의 대표들이 자신들이 그려온 그림대로, 그려온 그림대로 그대로 받는다고 한다면 그 땅은 욕심과 탐욕의 땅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여호수아가, 여호수아는 일곱 지파가 그려온 그 그림을 제비를 뽑아서 자신이 그려왔다 할 제비를 뽑겠다는 것입니다. 일곱 개, 일곱 개의 지파가, 일곱 지파가 그려온 그림을 여호수아에게 다 가지고 가서 내놓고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겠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려온, 자신이 그려왔던 그 그림이 당첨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제비가 뽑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포기해야 되는 거죠. 내가 그리는 그림이 큰 땅을 그려왔는데 제비를 뽑았는데 작은 땅이 나에게 분배받았다, 뽑혔다 그러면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비록 아깝고 배가 아프지만 포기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절대 순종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자신이 그려온 대로 그대로 받는다고 한다면 그 세 지파의 대표들은 혈안이 되어서 그 땅을 더 많이 차지하려고, 욕심 때문에 더 많은 그림을 그려오려고 서로 다투고 싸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그것을 그것 그대로 달라고 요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일단 여호수아에게 가져오면 여호수아가 제비를 뽑아서 뽑힌 대로 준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져와서 하나님이 제비 뽑아 주신 것, 허락하신 것, 그것만 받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절대 순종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손에 다 잡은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내려놓아라 그러면 내려놓아야 되죠. 조금만 더 가면 완전히 도달할 것 같고 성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돌아서라 그러면 물러서서 돌아서는 것이죠. 그것이 절대 순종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진정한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디자인해 가는 거죠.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운 작품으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어드리면, 하나님의 주권에 내어드리면 하나님이 그려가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려가실 때 인생은 작품이 됩니다. 인생의 큰 그림은 하나님이 그려주실 때만 가능합니다. 진정 하나님이 그려주신 큰 그림은 하나님이 그려주시는 거죠.
그려주실 때, 하나님이 그려주실 때 우리의 인생은 아름다운 작품이 되는 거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야 할 가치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장소를 옮겨 다닐지라도 옮겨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중심의 신앙을 살아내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끝까지 붙들고 가야 되는 거죠. 현실에 안주해서는 안 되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붙들고 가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우리의 삶의 소중한 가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려주시는 인생의 큰 그림이 마침내 완성이 되는 거죠. 새 학기에 더욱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중심의 삶, 비전을 끝까지 붙들고 사는 삶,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사는 삶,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하나님이 아름답게 디자인, 디자인해 가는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를 통하여 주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가치, 인생의 큰 그림은 하나님이 그려주실 때만이 가능하고, 그리고 우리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옮겨가는 그 장소, 옮겨가는 그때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걸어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을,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인생을 가장 아름다운 작품으로 디자인하고 그렇게 그려가고 완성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의 은총이 우리의 삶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의 매 순간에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디자인해 가시고 하나님께서 그려가신 우리의 인생과 가정과 우리 교회의 모든 아름다운 모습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다시 용기를 가지고 출발하는 모든 우리의 믿음의 권속들, 가정 위에, 자녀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 이십칠 쪽, 이십팔 쪽 함께 서로 대화하고 또 감사의 기도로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큰 그림 입을 크게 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주시옵소서. 새학기, 새학교, 새학년에 좋은 스승, 믿음의 친구를 만나게 하옵소서. 주어진 학업에 최선을 다하여 배우게 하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드리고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내일 마지막 기도회까지 함께 참여해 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한.